아직 한밤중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어두운 새벽. 누구보다 일찍 하루를 시작하는 이가 있는데요. 아이들 교육 때문에 잠시 군산에 나갔다 20년 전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섬으로 돌아온 이승민 선장이지요. 오늘 그는 올해 첫 삼치잡이에 도전한다는데요.
주로 이제 우럭 놀래미 잡고요. 오늘은 그 삼치, 부시리 함께 이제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어청도에서 오래전부터 이어져 내려온 전통 방식으로 본격적인 조업에 나서는데요. 일단 미끼로 끼운 다음 물레처럼 보이는 도구를 이용해서 미끼가 달린 낚싯줄을 엉키지 않게 바다로 내립니다.
오늘은 물 조리가 세가지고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네요. 안 잡히네.
온전히 손의 감각에 의지해야 하는 작업. 바로 그때 그의 손길이 바빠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조그마한 거 한번 잡혔네.
드디어 신호가 온 모양인데요. 미끼에 걸린 녀석이 수면에 보일랑 말랑. 네, 조피볼락 한 마리가 수면 위로 올라왔네요. 아내와 자식들은 군산에 남겨두고 홀로 내려온 어청도. 이 바다가 그립고 이 손맛이 그리워 다시 내려오리라 마음먹었지요.
네, 오래전부터 이 법을 전해왔어요. 이걸로 생계를 유지해왔고 이걸로 자식들도 가르치고 그렇게 생활해왔어요. 옛날부터 이제 아버님이 이제 배 선장하시고 우리가 이제 어릴 때부터 눈을 보아왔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적응하기가 좀 쉬웠죠.
그 옛날 아버지 때나 지금이나 평생 든든한 삶의 밑천이 되어준 어청도 바다.
이번엔 자리를 이동해 올해 첫 삼치잡이에 나서 보는데요.
그 뭐야, 어청도 옛날부터 해온 그 방식인데요. 쭈쭈말이라고 옛날부터 해온 방식이에요. 저기. 네, 고기 찍어요, 고기.
저 멀리 푸른 물살을 가르며 달려오는 녀석. 통통한 몸통에 윤기 자르르한 삼치입니다.
이게 어청도 삼치입니다.
힘들어도 낚시로 잡아야 이렇게 싱싱하다는 삼치. 이 녀석 한 마리를 낚기 위해 거센 파도가 치는 배 위에서 홀로 외줄을 당기는 이승민 선장. 그 외줄 끝에 걸린 삶의 희망을 놓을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 시내에서 들어와가지고 이 배를 한다고 이 배를 사가지고 들어온 사람들이 몇 사람 그 실패해가지고 도로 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요. 때로는 저도 멀미도 하고 많이 어려움을 겪었죠.
고기잡이도 인생도 줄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사람만이 그 기회를 온전히 가질 수 있지요.
이것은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부시리.
그렇게 조피볼락에 이어 삼치와 부시리까지 건져 올렸는데요. 뭐 이만하면 아쉽지 않지요.
이제 고향에 와서 이제 뭐 스스로 열심히 노력하면은 그래도 자연스럽게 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잡아서 먹고 산다는 게 그 장점이죠.
더 욕심내지 않고 오로지 바다가 허락하는 만큼만. 이게 바로 어청도 사람들이 살아온 방식입니다.
거에 이제 내일 거는 이제 오늘 잡은 걸로 합성을 하는 건데
올해 첫 삼치를 잡은 기분 좋은 날. 이런 날 그냥 지나칠 수 있나요? 잡는 재미, 육지에 팔아 이문 남기는 재미도 좋지만 마을 선후배들과 함께 나누는 재미도 크다는 이승민 선장. 직접 잡은 바닷것으로 마음을 나누며 사는 그 즐거움을 고향바다가 알게 해줬지요.
자, 삼치 한번 먹어봅시다.
야, 심심하다.
아, 좋아요.
투박한 섬 사나이들도 부드러운 삼치회 앞에선 마음이 녹아내리나 봅니다.
선배 후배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회도 먹고 얼마나 좋아. 맑은 공기 마시면서 아무 걱정 근심 없이.
그러고 보면 섬에서 봐야 그 진가를 발휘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육지 사람은 알지 못하는 거친 바다, 세찬 파도를 온몸으로 맞으며 살아가는 어부도 그렇고 때묻지 않은 푸르른 자연도 그렇고
그게 말이야, 이게
뛰어난 손재주 하나로 어청도의 맥가이버로 통하는 한 남자 전명진 씨도 그렇지요.
용접을 해야 돼. 지금 이게 다 용접할 자리에요. 수리를 해야 돼, 수리.
이렇게 딱 보시면 어디를 딱 고쳐야 되는지 금방 아시죠?
다 알죠, 뭐. 뻔한 것이지. 아, 이것이 뭐가 지금 손을 봐야 되겠구나 하고 들어가.
오늘은 그가 직접 개발한 일명 쓰레기 수거차가 고장이 났나 본데요. 못 고치는 곳이 없고 못 만지는 기계가 없다고 하니 맥가이버라 불릴만 하네요.
이렇게 해놓고 용접을 하면은, 아, 저도 맥가이버가 아닌데 사람들이 자꾸 그렇게 얘기를 했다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선. 예.
평소 뚝딱뚝딱 고치고 만드는 걸 좋아하는 그가 섬에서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이기도 하지요.
섬에서 살다 보니까요, 저절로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뭐 육지 같으면은 뭐 금방 누구 부르면은 다 되잖요, 기술자들. 근데 여기는 불러도 누가 오나요? 내가 알아서 해야지. 시켜서 하면 내가 안 추워. 내가 자발적으로 하니까. <laughs> 이거 하자면 그 오토바이 나고.
드디어 수리도 다 끝났겠다. 오늘도 쓰레기 수거차 끌고 쓰레기 주우러 출동해 볼까요?
맥가이버도 됐다가 마을의 쓰레기를 거두고 분리하는 환경미화원도 됐다가 그렇게 어청도를 종횡무진 누비는 명진 씨. 쓰레기를 보관하는 이 철망도 그의 작품인데요. 아내는 무슨 오지랖이냐며 제발 그만 좀 하라고 해도 나고 자란 고향이기에 한 가족 같은 어르신들이기에 아끼고 위하는 마음으로 묵묵히 해내고 있답니다.
노하우 다 보여줘, 이거. 딱 보면은, 아, 이게 뭐가 불편하구나, 그걸 알죠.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고 좋잖아.
그땐 이 좋은 섬이 왜 답답하게만 느껴졌을까요?
또 뭐 육지도 나가고 싶었고. 지금 이제 이 나이에는 이제 다 졸업을 했죠. 예, 그런 마음이 없어요, 이제. 이제는 편안하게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어요.
그 시각 민원이 한 건 접수됐습니다.
해쇼, 보일러가 이상했다고?
보일러 수리는 그의 주특기, 도착하자마자 재빨리 사태 파악에 나섭니다. 도시에 있을 때 건축 일을 했던 터라 이런 일쯤은 식은 죽 먹기라지요.
기름에 물이, 여기 물이 들어갔어요, 물이.
자, 원인이 파악됐으니 이제 실력 발휘할 차례. 곧장 부품을 가지고 와서 물 빼는 작업에 나서는데요.
삼촌이 없었으면 어떡한다나. 나는 삼촌 없으면 못 살아.
내가 없으면 또 비슷한 사람이 하나 나오게 돼 있어요.
도시에서 기술자 한 명 부르려면 돈도 돈이지만 열흘은 기본인데 명진 씨의 존재가 얼마나 든든할까요? 이러니 칭찬이 자자할 수밖에요.
쓰레기 치우지. 전화해서 삼촌 이렇게 됐어 그러면 네, 한 번 더 싫다고. 아유 나 바빠요 이런 소리 한 적이 없어요. 정말로 우리 동네 보물이에요. 진짜.
겨울에 그 노인분들 보일러 고장나서 방이 차가울 때, 그럴 때는 어떻게 가서 해주면은 고맙다고 할 때, 그때가 제일로 보람이 있죠. 그럴 때가.
마을에 보탬이 되고 싶다는 어청도의 만능 해결사. 그는 오늘도 자신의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굳은 일도 곤란한 일도 마다하지 않고 어디든 달려갈 겁니다. 이게 바로 섬에 사는 재미. 섬으로 돌아오는 이유가 아닐까 싶네요. 서해 맨 끄트머리에 있는 멀고 먼 작은 섬이지만 마을 사람들에겐 불평보단 자랑거리가 더 많은 섬. 맑고 푸른 풍경을 닮아선지 어청도에는 그 섬을 무대로 정직하게 아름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애아빠가 7년 동안 투석하는 환자였었어요. 복막투석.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가서 이제 낚시나 하면서 지낸다 해가지고 오게 된 동기인데.
그 조상님께서 저를 돌봐주셨다고 생각해요.